처음 봤습니다.
네.
우선 오늘 새로 오신 상기님.
네. 아, 네네.
예, 우선 반갑습니다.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춤춰야 돼.
처음 뵈신 거 아니에요?
이런 것이었군요. 뭐 자기소개를 할거 뭐, 네. 어쨌든 지피터스에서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스터디장 제안을 받게 되고, 네, 그러다가 또 이렇게 네, 주피타크님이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들어오게 됐고요. 지금 이한이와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름은 정상기고요. 닉네임은 푸디로 쓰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제가 회사에서 오늘 아무것도 가져온 게 없어서 오늘은 인사만 드리고 남는 쓰는 걸로.
아, 네.
전체적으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그 지피터스에서 정케빈으로 활동했고요.
네네네. 네.
저도 저기 부동산 관련해가지고 잠깐 파트너로서 활동을 했었고, 요즘은 꽤 오래 쉬었습니다.
네. 네.
여기서만 조용히 지내고 있고요. 어쨌든 너무 환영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꽃잔치로 지피터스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그래, 고인물이야. <laughs> 대우해줘. <laughs> 고인물이고, 여기는 전 부동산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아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오라고 해줘서 정말 민간인의 역할을 맡고 있는 <laughs>
가장 중요한 역할인데.
가장 중요하고
그러니까 나를 이해시킬 수 있으면 <laughs> 시장에서 맡기는
최상급지 거주자. 와우.
끝난 거예요?
네, 뭐라고 해야 돼요?
아,
꽃잔치예요. 궁금한 건 물어보시도록 하세요.
네, 여기 지금 어떻게 저장돼 있죠? 제가 지금
어디에요?
세미, 꽃샘이
꽃샘이? 꽃샘?
저는 지금
최샘?
아, 카톡이에요?
최세민님? 네네네. 최세민님?
네.
아, 네네.
Looking for 최샘이라고.
나 여기 뭘로 돼 있지? <laughs> 기억이 안 나.
영아님.
네, 본명으로 돼 있으십니다.
본명으로 돼 있죠.
저는 주식회사로 돼 있을 겁니다.
아, 네, 주식회사.
아, 저는 명한일이고요.
아, 네.
네. 그 지피터스에서 레오로 활동하고 있고요.
네. 아, 레오님이시구나. 네.
그냥 부동산을 그 우리 케빈님 때문에 입문을 했고 스터디 원으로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공인중개사고요.
아, 네.
네. 그래서 하여튼 여기 부동산에 다 관심 있는 분들이랑 같이 저도 많이 배워봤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눈만 마주치면 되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윤주식이고 닉네임은 주식인데 별로 여기서 쓰지 않고 <laughs> 네, 이제 카톡에선 주식회사 그리고 부동산 쪽 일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아까 만든 케빈님 만든 그때 운 좋게 참여를 해서 지금까지 인연이 이어졌고 또 옵시디언으로 해서 또 인연이 이어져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성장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laughs> 저 푸디님이랑
생략.
아니, 두 분 아시잖아요.
네,
생각하면 되지.
아,
네.
이 정도면 생각해야지.
그죠.
왜?
어, 그럴까요?
<laughs>
이거 푸디님한테 소개하는
<laughs>
같이 일리.
거니까.
아, 그죠, 그죠. 맞습니다. 저는
여기도 생각해서 아는 거 아시는 분 아니야?
아니, 저도 처음 뵀어요.
네, 맞아요.
처음 뵀다고?
네.
네, 저도
어.
오프로는 처음이구나.
그냥 스터디장 그 채팅방에서 이렇게 픽업을 한 거지
음,
네.
처음 뵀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피타크고, 예.
네, 칠타크님, 네.
저도 이제 저는 이제 부동산으로 이제 돈 벌고 싶어서 이제 관심 갖다가 주식님이 뭐 하신다길래 아 저도 껴달라 그래가지고 낑겨서 들어오게 됐어요.
아, 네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김태중이라고 하고요.
네.
저도 그 지피터스는 이번에 이제 수업을 듣게 됐고, 뭐 딱히 거기서는 닉네임 없는데 여기에서는 일단은 후안이라는 이름으로 네, 활동을 하고 있고,
여기 지금 카톡에는 혹시 어떤 걸로 보면 될까요?
TJ.
네, TJ.
아, TJ.
아, 네네네.
아, 네네.
그리고 저기 뭐야, 이안이 제 동생인데,
네.
친형이에요, 친형.
어제 좀 닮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아.
아이고야.
그런 느낌도 났어.
<laughs> 아이고야.
이렇게 관심이 이렇게, 일치하구나.
진짜요?
와.
네, 그래서 네, 소개로 들어오게 돼서 네, 열심히 저도 해보려고 합니다.
좋네요, 네. 네. 아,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중간에 껴들어서 죄송한 질문이긴 한데, 이게 언제 시작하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사실 잘 제가 팔로우가 안 돼서 혹시 잠깐 짧게 질문 드려도 될까요?
네, 뭐.
아, <laughs>
주식님이 뒤로 빠지면 어떡해요? <laughs> 주식님이 뒤로 빠져. 나 이거, 나 주식님 보여주려고 뒤로 빠졌는데.
아, 계속 이렇게 뒤로 빠지길래. 네. 아, 저희 모임은 부동산과 옵시디언을 잘해보자라는 모임으로 목적을 올 초에 만들어서 지금 두 시즌째 이어가고 있고요. 이제 첫 시즌은 좀 옵시디언을 안 쓰기 때문에 좀 더 사용해보자는 목적으로 해서 조금 더 접근하자는 목적이 컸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뭔가 개발을 해보자, 아니면 뭔가 해보자라는 목적으로 해서 지금 모이고 있는 중인데, 이제 마지막 이번 한반달은 이제 각자 아이디어를 좀 공유를 하고 그 중에서 선택을 한 다음에 이제 다음 시즌에서는 팀당 한 2명이 될지 5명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모여서 뭔가 결과물을 만들어 보자는 게 다음 시즌의 목표로 해서 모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발표하고 이제 오늘은 그 발표에 따라서 사람들이 거수를 하거나 아니면 안에서 다시 표를 다시 한번 투표를 하든지 나눈 다음에 이제 다음 주에는 그 어떻게 할지 그 그룹 간에 팀 간에 한번 얘기를 나눠서 발표하면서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시즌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다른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알려주시면 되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하시고 있는 그 스터디 그쪽에서는 어떻게 부동산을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옵시디언이랑 어떻게 결합을 하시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네. 일단 저는 이제 부동산 데이터 가지고 이렇게 갖고 노는 걸 좋아해서, 이제 저는 개발자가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 분석하는 툴을 썼고요.
네. 음,
Tableau를 썼었고, 어쨌든 그게 시각화하기 좋고, 그리고 어쨌든 직관적으로 이해하기에는 훨씬 더 그게 좋은 것 같아서 그렇게 분석을 했었고요.
네. 음,
그리고 저도 따로 뭐 투자자들하고 같이 스터디를 하고 있는 게 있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시장의 흐름을 부동산 정부 정책 쪽에서 힌트를 좀 얻거나 해서 그런 공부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기록들을 어떻게 잘하면 좋을까 하다가 이제 옵시디언하고 연계해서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현재 저희 스터디에서는 그래서 Tableau를 설명을 드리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데이터 어떻게 가져와서 어떻게 전처리하고 어떻게 Tableau에서 시각화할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한님이 그것들을 옵시디언 어떻게 기록하는지 그런 내용들을 말씀해 주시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 스터디가 이제 지금 이제 곧 마지막 주차인데, 저는 이제 거기도 마찬가지로 그 업계에 계신 분들이 좀 몇 분씩 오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꽤 알려진 분 중에서는 혹시 경매 쪽에 이현정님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현정님.
이현정?
네. 유튜브도 하시거든요.
아, 유튜버 하시는. 아, 네.
네, 네. 그분도 저희 계시고, 다른 분들도 계셔가지고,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그 부동산 관련해서 책을 집필을 하려고 하는 게 있는데, 그 내용에 이제 여러 가지가 들어갈 거예요. 이제 그 한 분이 저한테 그걸 제안해 주신 분이 그 분양이나 이런 쪽으로 진행을 하시던 분인데, 그분이 관련된 그런 내용들을 작성을 하고, 재개발 이런 데 작성을 하고, 그다음 법률적인 부분은 변호사님이 작성을 하고요. 그다음에 데이터 분석 쪽을 저한테 같이 하자는 제안을 해주셔갖고 아마 6월 중에 출판사랑 미팅을 할 예정이 있습니다. 일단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혹시
아, 책이 내용이 그 콘텐츠는 그러면은 주로 하는 게
저도 구체적으로 아직 더 자세하게는 얘기는 못 들었는데, 지금 말씀드렸던 거대로 재개발 관련해서 그 물건을 선정하는 거에 대한 그런 내용으로 들어갔고, 근데 거기에 법률적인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 설명이 변호사님 작성을 하고 그 챕터는. 근데 그거를 판단할 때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해서 제안을 이제 이해할 수 있게끔 하는 그 챕터를 저한테 요청을 하셔가지고, 구체적인 사항은 이제 이번 달 20일 아무튼 그때쯤에 이번 달에 미팅을 하기로 했어요.
어,
골든 레빗이라고 유명한 같이.
골든 레비.
골든랩이 큰 데로 가네.
네, 그래서 거기가 제가 봤습니다.
골든 레비?
그 재테크랑 막 그런 자기개발서 많이 만들어요.
아, 아니 내가 아는 친구가 골든 레비 부동산이라서 <laughs> 이름이 금토끼 부동산.
아, 그
거기 알아요.
<laughs> 아, 아시죠?
찬성님, 찬성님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 맞아.
찬성님.
맞아,
통장님.
아,
네.
그 혹시 그 실례가 안 된다면 그 대시보드 툴 그거 혹시 어떻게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뭐 저희 아,
그거를 지금은 제가 안 가졌는데 다음에 제가 노트북을 갖고 와서 제 회사가 노트북을 갖고 다니는 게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아, 네. 예. 아, 그러신가요?
네, 보안 문제 때문에 따로 밖에다가 놓고 막 들어가는 그런 것 때문에 웬만하면 잘 안 갖고 다녀서 일단 다음에는 따로 놔뒀다가 챙겨가지고 가져올게요.
아, 네. 예, 예. 아, 예.
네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이제,
<laughs> 아,
개인적으로 그 어떻게 꾸미셨는지 한번 궁금하긴 했거든요.
내가 해보
어떤 데이터를 어떻게 보시는지.
보여드리면 좋긴 한데 진짜 장난.
여기 이하님이 또 다 하시지 않아요?
아, 저는 발끝도 못 따라가는
보여드릴 수 있고. 네.
아직 쩔이라.
수준이고, 저는 진짜 완전 차원이 다른데 지금 그냥 기본 조작만 배우고 있는 수준이라서.
어. 내가 잠깐 들어서 한 번 들어서 봤거든. 이하님 발표하는 것만 봤거든. 오, 근데 무슨 기초가 아니고 뭐 어마어마하던데.
아, 그 주식 그 분석해서 한 거 말씀하신 거.
뭐 이렇게 주식해서 막 이렇게 어.
근데 그게 제일 간단한 거고, 진짜 푸디님 하신 거 보면은 휘둥그레져요. 그냥 그 혼자 프롭테크 보이는 그거를 그냥 혼자 대시보드 다 만드셔가지고.
그러니까
일단은 그냥 말로만 잠깐 설명을 드리면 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긴 한데 제가 이제 그걸 만들게 된 이유는 아시아 후행으로 쓰잖아요.
응.
네, 예.
근데 쓰면서 아쉬운 점이 계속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차피 저 데이터 평소에 하는 거 좋아하니까 만들까?
네, 그렇죠.
이렇게 해갖고 그냥 혼자서 썼던 거고, 어떤 게 좀 불만이었냐면 우선은 첫 번째로는 그 차트를 하나하나 개별 단지를 조회해야만 세부 정보들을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 뭔가 연계해서 보는 게 되게 불편함을 느꼈고요.
네, 예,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사실 저는 이제 사이클에 대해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긴 시계열의 데이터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데 현재 다 잘 아시겠지만 단지를 하나 찍으면 그 단지의 가격만 나오잖아요.
네, 음,
물론 비교를 할 수 있긴 한데 그것도 되게 번거롭게 되어 있고, 근데 그게 그냥 선 그래프이기 때문에 한 10개가 쌓이면 사실 되게 보기도 어려운 상태여서 저는 이거를 지도에다가 뿌렸어요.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현재 아실리나 홍행도로 보면 왼쪽이 차트 선 그래프가 있고 오른쪽이 지도인데 이 지도는 시점이 현재밖에 없잖아요.
네, 그렇죠. 예, 음, 네, 예.
과거 시점에 대한 데이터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지도에다가 그 가격과 거래량과 이런 것들을 넣어서 그 날짜를 바꾸면 지도가 변화되게끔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음, 음, 그럼 과거 모습을 가격대를 볼 수 있는 거네요.
흔히 말하는 그 경매부 객관리입니다.
네.
이게 지도상에서 이렇게 보이게끔 저는 이제, 네.
음, 음. 그러니까 이 작은 거를 이제 화면으로 크게 보여주시는 거네요.
근데 그 선 그래프가 아니라 지도가 이렇게 있으면 단지마다 이렇게 그 원의 크기랑 원의 색깔을 바꿔서 거래량이 많으면 원의 크기가 커지고, 뭐 그 가격이 높으면 네, 빨간색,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상대 비교하면서 네, 네, 제가 설정한 대로 기간을 바꾸면 네, 맞아요.
네. 네, 아, 음, 음. 네, 예. 아, 음. 네, 그러니까 커졌다, 작아졌다.
그렇게 동적으로 바뀌게끔 해놨습니다.
예, 아,
그 아실에서 인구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 그거를 가격으로 해가지고 보고
예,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계시더라고요.
네, 그 말씀하니까 그게 딱 떠올라서.
네, 거래량 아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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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보기가 조금 확실히 편하죠.
그리고 뭐 예를 들면은 그 어쨌든 우리가 투자를 하려면 실제로 이게 그 얼만큼 상승을 제때 어느 기간 어떻게 했는지 수익 측면에서 어떤지를 따져봐야 되잖아요.
음,
현재의 프롭테크는 가격만 보여줄 뿐 그런 거에 대한 정보는 없기 때문에 저는 근데 그걸 전체 전국의 모든 단지를 다 계산을 했죠.
그렇죠. 음,
그래서 그냥 지역 선택하고 단지 선택하면 말씀드렸던 가격의 변화, 가격이 얼마나 증가했는지, 그다음에 전년 대비 얼마나 증가했는지, 그리고 거래량, 회전율 이런 거 다 나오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긴 했습니다.
네, 예. 음, 음. 그러면 그거를 어디 서버에 저장하는 건가요? 아니면 블로기만 하시는 건가요?
저는 그냥 사실 개인적으로 제 그냥 PC에만 설치해놓고 혼자 그러고 있어서 쓰고 있었는데 뭘 공유 목적으로 했던 건 아니었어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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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는 그냥 데이터를 분석하면서 제가 이 시장에 관심을 갖고 있는 동안에 하려고 했던 건데 여차하다 보니 이제 이렇게 돼서 네, 공유를 하게 됐죠.
음, 음, 네. 아, 그, 따로 뭐 서버를 두거나 그러진 않으시는 거예요?
서버를 두지는 않았어요.
음,
그 Tableau를 서버를 쓰려면 일단 유료로 써야 되는 상태라서 저는 그동안은 개인적으로 쓰다 보니까
네. 아, 네.
어,
학생용으로 써서 그냥 무료로 썼고요.
어.
네, 만약에 이제 그 공유를 하는 과정이 결정을 한다면 그때는 유료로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런 클라우드에서 올려서 쓸 수 있다면.
음,
그 데이터 이렇게 쭉 분석을 하시잖아요.
네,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인사이트도 얻고, 이제 인사이트에서 끝나면은 뭐 이제 그건 그냥 스터디니까, 그거를 이제 액션으로 뭔가 이제 전개하는, 뭐 본인이 할 수도 있고 이제 주변 사람한테 알려줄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해서 뭔가 했던 무슨 뭐 use case가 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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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뭐 제가 하나 하긴 했고 최근에는 공이 관심 갖고 보고 있긴 합니다.
어, 네?
공이 공시지가 2억. 네, 네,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긴 해요.
공시지가 2억. 아, 그치, 지방 쪽들. 예.
네, 부산으로 좀
음.
예.
들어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네.
아,
아, 요새 좀 그렇게 보고 있긴 한데.
그치, 요즘 확대시켰으니까 지방 쪽에 2억까지는
예, 뭐, 예, 예.
지금 타이밍에 어정쩡하게 수도권에 진입하는 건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죠. 근데 너무, 너무 치열할 것 같기도 하고. 음,
그거 보고서 차마 지방은 그래도 잘 모르는 데라서 그냥 제꼈는데.
약간 한 2, 3년?
근데 그렇게 볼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
오히려 네, 지금 정부의 방향성을 봤을 때에는 그 서울 수도권 쪽에 그 대출 규제 통한 시장에 그 룸이 있고 반면에 지방 쪽은 너무 죽어있기 때문에 돈의 흐름은 지방으로 갈 가능성이 훨씬 높은 상황이라서 그래서 이제 네, 뭐 큰 수익을 바란다기보다는 어쨌든 네, 더 이상 사실 손해보기는 어려운 구조가 된 것
그래. 경험상을 가지고.
근데 그건 것 같아요.
같아서
지금 보면은 그 부동산 하는 사람들이 다 그 얘기하잖아요.
음,
정부점 대비 많이 떨어진 애는 상승 여력이 있다, 얘 성장성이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걔네들이 오히려 성장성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방도 저는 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던 게 어차피 얘네들은 안 갈 애들이야라고 분류를 해보니까 쟤는 언제 갈지도 모르는 데다 돈을 넣기가 조금 쫄리더라고요.
음,
예.
그렇지, 그런 게.
저도 그 고민 때문에 최근에 이제 부산과 다른 지방들에 대해서 그 다른 투자자들의 경험을 좀 물어보기도 하고 그다음에 GPT 가지고 계속 그 과거의 뉴스를 찾아보고 그런 일들을 했었는데 일단 부산의 시장을 좀 다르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부산은 그러니까 다른 일반적으로 지방의 중소 그 광역시를 포함해서 도시들은 그 지역의 산업에 굉장히 영향을 받아서 예를 들면 뭐 울산이다 그러면 조선이 안 좋았을 때 굉장히 좀 가라앉는 상황이 생기는데 요즘에 석유화가 안 좋기 때문에 그 소위 말하는 여순광 지역은
부산은,
예, 여수.
지금 거의 뭐 다 죽었거든요.
아, 여수 장난 아니던데 진짜.
네. 근데 부산은 반면에 특정 산업군에 몰려있는 산업 구조가 아니고 그리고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그 지방 투자의 바로미터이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같이 몰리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다르게 볼 필요는 있겠다는 생각을 했고 실제로 투자했던 분들한테도 얘기해보니 네, 인식이 그렇긴 하더라고요.
부산.
맞아.
부산은 지방으로 보면 안 되는구나 그러면.
네.
그런데 쉽지 않아.
그렇지.
그러니까
대신에 이제 빨리 나올 생각은 하고는 있어야 돼요. 들어가더라도.
근데 빨리 나오기가 쉽지 않은 게
매매가 돼야
우선은 부산은 레벨이 높아요. 왜 그러냐면 투자자들이 부산에 진짜 많이 있어요. 그리고 화가들도 많아요. 이 화가라는 게 자기들이 구역 정해놓고 먼저 빠져나오시는 분들이거든요. 예, 입소문 내고. 근데 부산은 그게 좀 강하기 때문에 진짜 자기가 토끼가 아니다, 앞에 아니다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은 안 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지금 2억이라는 곳이 한 2, 3년 전에 공시가 1억? 한참 유행했을 때랑 약간 비슷해요. 약간 누군가 띄우고 말하기도 하고, 이제 정부에서 약간 몰이하는 것도 지원이라고 하지만 어찌 보면 전 개인적으로는 정책은 몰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쪽으로 가면 살 수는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탈출은 조금 힘들 수 있다. 물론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시기가 다 달라진다.
먹을 게 없다.
누구는 몇 개월 만에 나올 수 있는 사람, 이제 1억, 그때 1억 뛰기 할 때도 몇 개월 만에 나온 사람이 있는 반면 아직까지 못 나온 사람도 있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본인이 자신 있으면 해도 돼요. 근데 진짜 빨리 움직이셔야 돼.
음.
지방.
너무 생각하고 그러면 늦어. 이미 다 끝.
음,
근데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장점도 있고 해서.
그리고 저도 이제 그걸 지도에 찍어보니까 의외로 괜찮은 유명한
음,
음,
단지들이 네, 공이
음.
네.
범위에 들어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좀 생각을 바꾸게 된 거예요.
그냥 average 보면 안 되고 특정하게 되는 데를 찾아보고 거기를 들어가면 그게 기술이지 사실.
음, 음,
그래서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전에 몇 년 전에 공이 공시가 1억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가 되게 부정적인데 지금 그걸 같은 눈높이로 바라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저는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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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도 못 먹는 건 아닌데 진짜로 빨리 움직여야 된다.
맞아요.
저는 생각을 해서 잘못하면 물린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우선은 개인적으로 제가 투자했을 때 느낀 게 뭐냐면 1억이든 2억이든 특히 대도시에서 1억, 2억을 가지신 분들은 약간 아래쪽이기 때문에 대출이 대부분 나와야 되고 그분들이 그렇게 돈이 없다 보니까 약간 깎아달라는 것도 많고 여러 가지 좀 많고 그다음에 집 상태도 그리 좋지 않은 게 조금 더 많더라고요.
네네네. 그치, 물린다. 아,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월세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 그래서 개인적으로 본인이 진짜로 빨리 움직일 수 있으면 저는 추천드리는데 이걸 갖고 뭔가 크게 얻겠다는 목적이 네, 그죠.
아, 지방은 크게 바라보면 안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목적이면 조금 힘들 것 같고 말씀대로 저는 시기는 맞는데 진짜 빨리 움직여야 된다는 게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틀릴 수도 분명히 제가 <laughs> 틀릴 확률이 크겠죠.
주변에 사실 뭐 투자자분들은 공에 관심 분들이 사실 좀 있긴 있더라고요.
음, 네, 맞습니다. 그 얘기는 나오긴 한데 저는 정부 정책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를 것 같아서 대통령 바뀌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아서.
근데 제가 긴 시기를 쭉 정책으로 봤을 때는 정권에 대해서 이렇게 크게 선입견을 가질 필요가 없겠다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음, 음,
어느 정권이냐에 따라서 하기보다는 뭐가 됐든지 간에 결국 시장 안정이라는 방향성에서 결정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만 판단을 하면 되지 않을까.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저 잠깐 나갔다 왔는데 지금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는 거죠?
내가 질문했어. 뭐 데이터 많이 해서 어떻게
음, 음,
그래서 제가 공시지가 지역에
좀
음,
대해서 제 의견을
네,
쓰고 있냐.
음,
말씀드렸었거든요.
네네네.
그거에 대한 답변을 지금 받고.
음.
아, 네네.
그게 데이터에 나오시니까 그런 건 찾을 땐 진짜 좋은 툴 같습니다.
네.
그거 있으면 알면 좋지 사실은.
음, 음,
여러 가지 툴 갖고 인사이트를 갖고 자기 무기로 쓰면 좋으니까.
음, 음,
나 한번 쓰고 나 배우고 싶은데 그게 뭐지?
음.
그 태블로
태블로.
태블로? 음,
첫 소개할 때만 듣고 그 다음에 한번 들어가려고 했더니
음,
네.
뭐 영상이 없어서 못 쫓아가겠더라고.
아, 그쵸.
<laughs> 제공이 안 되니까.
안 보고는 절대 따라갈 수 없는.
그 다음에 어떡하지?
음,
이거 그러다가 에이, 접자 그러고 그냥.
아, 근데 저는 그때 그 케빈님이 옛날에 그 해주셨던 그거랑
네, 네, 네.
일라시티, 일라시티 그거 얘기하는 거?
그 대시보드
음, 엘라스틱.
일라시티.
만들으셨던 거 있잖아요.
음,
그거랑 그때 그 크롤링 해와서 하는 거랑 아마 푸디님 Tableau랑 이렇게 되면은 정말 시너지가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했었는데.
이제 그 두 개의 솔루션에 대한 차이를 조금 말씀드리면, 이제 제가 다뤘던 거는 실제적으로 이제 enterprise 검색 엔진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네, 네,
이제 그거를 데이터 시각화하는 기능까지 이제 솔루션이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형태예요.
네.
그래서 사실은 메인이 시각화가 아니고
검색.
실제 검색 솔루션에 더 가깝고 이제 데이터 탐색이라던가 이런 쪽에 특화되어 있는 솔루션에 시각화가 이제 기능이 애드온 되어 있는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Tableau 같은 경우는 이제 BI tool이라고 해서 전문적으로 이제 비즈니스 인텔리전스라고 해가지고 실제 전문적으로 시각화를 하는 툴이에요.
음, 네,
그래서 시각화하기 위해 특화되어 있는 어떤 툴이라고 보시면 돼서, 아무래도 이제 데이터를 내 입맛에 맞게끔 이게 좀 세련되거나 아니면 정확하게 표출하고 싶을 때는 BI tool이 더 맞는 거고, 저는 이제 시각화보다는 데이터를 빨리 찾고 방대한
네, 음, 네.
음,
데이터에서 빠르게 뭔가 시각화하고 실시간으로 반영이 되고 이런 부분이 중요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Elassearch로 간 거죠.
음,
그 만약에 그게 CSV 파일로 하는 거잖아요. 그것도 똑같이 아니었나요?
그거는 그냥 API로 실시간으로 쏴주면은 계속 실시간으로 바뀌어요.
크롤링 하는 거? 아, 그거를 만약에 API로 구글 시트나 이렇게 CSV 파일로 저장을 할 수 있나요?
예, 가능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면은 그걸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쪽에서는 검색으로 쓰고 Tableau로 시각화를 쓰고 이런 식으로 같은 시트만 사용을 한다면
이미 실시간이 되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Elassearch에서 실시간, 걔는 실시간으로 반영이 편할 테니까 실시간으로 보는 건 그걸로 보고, 거기에 있는 백 데이터를 deferred하게 이제 그 로컬에 내려가지고, 뭐 CSV로 내려가지고 이제 특정 시점에 BI로 약간 리치하게 시각화를 하게 되면은 가장 서로 간의 장점을 잘 이용하는 형태가
그게 될 것 같아서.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아, 그러니까
되겠죠.
네,
이거는 그냥 계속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거고,
네.
그쵸.
저거 스냅샷으로 하나 찍어가지고 보여주는 거네, 그냥.
네. 근데 그거를 구글 시트나 이런 걸로
뭐 여기도 실시간 어느 정도 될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용도죠.
DB 연결될 거잖아요.
지금 말씀하신 걸 좀 부연 설명을 드리면, 그러니까 유료 버전의 클라우드를 쓰면 사실은 실시간이 가능한 상태고, 저는 무료로 쓰기 때문에 이거를 반자동으로 구글 시트는 연동이 돼 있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그렇게 할 수 있다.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구글 시트에다가 그 CSV 파일 자동으로 이렇게 해서 어느 앱으로 들어가든 이렇게 둘 다 쓰면 네,
아, 아, 그래서 CSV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셨군요.
네, 저는 그것 때문에
음,
근데 굳이 Tableau로 넘어갈 필요가 있어요?
자동화로 담기는 게
이미 여기서 시각화가 되는데.
그,
아, 근데 이제 훨씬 더
음,
아, 더 나은.
이쪽은 더 사용성도 좋고 가독성도 높고 내가 원하는 형태로 만들기에는 이건 전문, 이쪽은 그쪽 전문
네.
음.
툴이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좋은 거죠.
음,
네.
그래서 저는 그 dataset을 그 하나로 통일하고 이거를 두 가지 툴에서 쓸 수 있으니 이게 좀 통일해서 좀 만들어 놓으면 계속 계속 필요하지 않을까.
되게 궁금하겠네.
음,
이걸 어떻게 써가지고 어떤 인사이트를 뽑아내는 과정이
음,
예,
아직 되게 궁금한 부분이겠네요.
그쵸.
뭐 데이터가 있는데 내가
맞아. 이거는 또 서치가 좋고.
음,
필요한 거에 예를 들면 나는 이러이러한 거에 관심이 있어서 그걸 보려고 그러는데
음.
네.
내가 뭐 정부 정책 담당자가 아니니까 다 할 필요는 없지만은 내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데이터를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으면 진짜 좋지.
그쵸, 그쵸.
그렇죠.
그쵸.
그런 툴로 쓸 수 있다고 그러면.
근데 사실 그런 정책 데이터랑 그런 것 자체를, 그러니까 Elassearch도 그렇고 Tableau로 이렇게 시각화된 것도 그냥 얘가 보여주는 거에서 인사이트를 얻기 위함이지 정책이 반영됐을 때 얘한테 자연어로서 뭔가를 묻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런 형태는 아니잖아요.
아니지,
그건
예.
아니지.
음,
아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얘랑 또 다른
음,
영역이지.
개념이 되는 거예요. 예.
그렇지.
여기에서 뭐 이제 같은 DB를 활용해가지고 그걸로 RAG를 하면은 그게 가능은 할 수 있겠는데 그게 이제
음.
음,
정밀도라던가 그런 게 얼마나 될지에 대해서는 또 완전 다른,
어. 근데 그거 갖고 데이터를 사람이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음,
그러니까
해석은 사람이 해야 되는데
음,
사람이
해석을 AI한테 맡기고 싶은 거잖아요.
음, 음,
아니, 그러니까 데이터가 나오니까 뭐 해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의미를 갖게. 어, 어.
그쵸.
근데 예.
거기서 이제 자기가 뽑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지, 그렇지.
결국은 자기가 투자를 하는데 어느 어느 걸 보니까 여기에서 이걸 좀 뽑아주고 혹시나 다른 플러스 알파가 있으니까 이거는 너가 한번 좀 찾아달라든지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기준, 그러니까 그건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dataset이 이렇게 많으면은 여기에서 내가 뽑아오는 기준 자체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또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 데이터베이스에서 얘를 판단해가지고 뭔가 아웃풋을 내게끔 또 이제
음,
자,
agent to agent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I2A 해가지고.
예.
어. 근데 한번 보고 싶네요.
그거 예.
그게 어디까지 어떻게 나오는지.
음, 음.
제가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못하겠어요.
아, 끝이.
<laughs> 아, 어려워.
아, 좋았는데 앞에 나가는 게.
그러니까요. 아, 지금 대답 기대했는데.
아니 뭐,
진짜 오
네.
아니 근데 할 거야, 할 건데,
아니, 다음 시즌에 <laughs> 그러면 이어서 그러면 하고 있으신 거 한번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한번 그럼
뭔지는 모르지만 난
음.
프로젝트로 해보시고 싶으신 건지 한번 그러면 의견 좀 예, 예.
예. 아니 뭐 이따 따로 시간 내서 이제 다 돌아가면서 할 거 아니에요?
예, 이제 지금 우리가 지금 스타트 <laughs>
아, 저 화장실 좀 갔다 와요. <laughs> 지금 다리 그거 참고 있는데.
그럼 갔다 오시고 오늘 발표하실 분들
예, 갔다 오고 잠깐 좀 예, 예,
네, 아시죠?
일단은
이거 시작.
네네.
목록으로 그래서.
네.
아, 그래서 말이 빨라졌구나.
아, <laughs>
저기 주식이 말씀하신 거 제가 좀 부연 설명을 하자면, 사실 지금 저희가 이제 원래 옵시디언하고 부동산으로 시작했던 스터디였는데, 이제 그냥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해서 들으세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도구를 하나하나씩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떠한 가치, 어떤 목표하고 어떤 가치들을 정확하게 정의하고 일관성 있게 한 방향으로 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도구 자체는 스파성으로 배우고 한 시즌에서 이거에 집중해서 배웁시다, 이 정도까지 좋은데, 우리가 옵시디언 부동산 모임이라고 딱 해서 계속 옵시디언 공부하고 계속 부동산 뭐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 제가 보았을 때 중요한 가치는
음.
음, 네.
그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시즌 1에서 옵시디언에 대해서 어느 정도 경험을 했고 하는데, 뭐 신입이나 새로운 분 오셨다고 해서 계속 또 옵시디언을 또 할 수는 없는 거죠.
할 수는 없으니까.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 모임이 계속 지속되려면 서로가 어느 정도 동의할 수 있는 어떤 방향성을 도출을 해야 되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 어떤 스텝들을 밟아 나가야 될지가 이제 좀 정리가 돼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 시즌은 사실은 이제 꼭 어떤 프로젝트를 개발하자라는 게 아니고 방향성을 찾는 시즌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이해했으면 좋겠고요.
네.
그 중에 이제 하나 아이디어가 요즘 뭐 에이전트나 이런 것들이 나와서 뭐 바이브 코딩이나 이렇게 뚝딱뚝딱 뭔가 만들어 보기 좋은 그 툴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 그러면은 뭔가 조그마한 어떤 서비스를 만들어 보는 거는 어떠냐라는 식의 하나의 또 방향성이 하나 나왔던 것이니까, 사실은 요렇게 딱 정해진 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 오늘 그거 관련해서 발표하실 분들이 있으신 거 발표를 듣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그게 꼭 아니더라도 이렇게 부동산이나 AI를 그 뭔가 교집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더 의미 있고 더 서로에게 도움되는 방향성으로 가는 것들에 대한 제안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의견 많이 주시고, 네, 그렇게 진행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 개인 의견입니다.
아니, 워낙 의견을 주셔서, 좋은 의견 주셔서 다른 분들 다 동의하고요.
아, 네. 완전 동의합니다.
이제 한기님도 이제 새로 오셨으니까 언제든지 저희는 열려 있으니까 의견 주시면 언제든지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 의견도 들어보시면 이제 왜 그러냐면 각기 다 다른 파트들을 하시고 계시니까.